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한국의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11월 5주에 열린 스타서베이 주간 투표에서 휩쓸고 나왔습니다. 특히 연인원 명 중 63,229명의 팬들이 참여한 예능 출연자 부문에서는 2200만 648,680표를 획득하여 뚜렷한 1위를 차지했습니다. 11월 5주의 주요 부문 중 하나인 예능 프로그램 출연자 부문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도 박서진은 2900만 323,320표 중 600만 805,740표를 얻어 23.2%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예능계에서의 인기를 증명했으며 팬들의 활발한 참여로 인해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K-팝 킹 랭킹 투표와 남자 가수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에서도 3주 연속 1위를 차지한 박서진은 총 투표수 4,700만 201,400표 중 1,200만 360,600표를 획득하여 전체 득표율 25.7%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주간 투표 결과는 박서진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는 증거로 팬덤의 열정과 지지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박서진의 11월 5주 스타서베이 주간 투표 상관왕은 그의 예능계에서의 높은 인기와 팬덤의 힘을 입증한 결과로 앞으로의 더욱 활발한 활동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다양한 모습을 지켜보며 그의 성장을 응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언론인들을 비하하는 표현 중 가장 흔히 쓰이는 말 중에 기레기라는 말이 있다. 통상 기자과 쓰레기의 합성어로 흔히 수준 이하의 기사를 쓰는 기자들을 통칭하는 신조어다. 단순히 수준이 떨어지는 기사를 쓰는데 그치지 않고 더 많은 독자들의 클릭을 유도하기 위해 발제를 낚시성으로 뽑거나 원래 단어와 다른 한자어를 사용하는 수법이 동원되기도 한다. 이와 관련해 지난 5일 온라인 자동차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펌 가수 박서진 막내 동생 마취 사고로 사망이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게재됐다. 얼핏 제목만 봐서는 대중가수 박서진의 막내 동생이 병원서 마취 수술을 받다가 사망한 것으로 예상됐다. 하지만 놀랍게도 해당 기사는 해당 가수의 막내 동생 사망 기사가 아니었다. 온라인 연예 매체 테노는 지난 4일 박서진 막내 동생 마취사고로 사망, 똑똑하고 애교 많은 아이였는데 테니슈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다. 매체는 가수 박서진이 반려견을 떠나보냈다. 박서진은 3일 인스타그램에 백설기, 반려견 이름, 하늘나라로 소풍 갔다며 똑똑하고 애교 많은 아이를 보냈다고 밝혔다고 보도했다. 이어 동물병원 수의사 선생님도 많이 미안해하고 사과해줬다.
정말로 착하신 분이구나. 슬기에게 정말로 미안해하시고 계시구나. 슬기를 보며 진심으로 우시길래며 더 이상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된다. 괜찮다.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된다. 좋게 마무리 지었다고 적었다고 밝혔다. 이어 박서진은 지난달 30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슬개골 탈출 수술 중 병원의 마취 실수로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며 병원에서는 보상을 해주시겠다고 하지만 이미 무지개 다리를 건넌 나이를 돌릴 수 없고 어떻게 보상한다는 말이냐고 토로한 바 있다고 설명했다. 기사 말미엔 한편 박서진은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했다. 또한 그는 KBS 1TV, 아침마당, 전국노래자랑, TV조선, 미스터트로트 등 다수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며 지난 3월에는 새 앨범 춘몽을 발매했다고 소개했다. 보배 회원들은 요즘 기자라는 사람들 수준이 딱 이 정도니 쓰레기라는 말을 듣는다. 테노. 뭐하는 아시아인데? 여기도 언론 측에 들어가는 거냐? 욕 나오네. 정말 이런 건 박서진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기자 양반이 개요? 선은 지킵시다 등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다. 회원 리오는 박서진이 누군지도 모르겠지만 걔 죽은 걸 동생이라고 하는 기레기는 도대체 뭐냐? 걔 전용 신문이냐? 고 비판했다. 회원 MRO는 박서진이 개라는 거니? 개가 사람이라는 거니? 이러니까 기레기란 소리를 듣지란 댓글 먹어가며 클릭 장사 겁나 하시나 보더라고 질타했다. 다른 회원들도 참가지가지한다. 기자가 낚시하냐? 미쳤네. 이딴 개 제목이라니. 저 정도면 고소감 아닌가? 동생이 개도 아니고 동생이라니. 기자가 미쳤나? 제목만 보면 사람인 줄 알겠네. 이제 개까지 기사에 나오냐? 죽던 말던 무슨 상관인데. 막말로 진짜 막내 동생이라도 이게 기사감이냐고? 등 비판에 동참하고 있다. 기사 댓글에도 어이없다는 분위기의 비판 댓글들이 줄을 잇고 있다. SNS를 통해 로그인한 누리꾼들은 해당 기사에 도대체 무슨 생각인 건지 기자라고 하지 않는 게 다른 기자님들 욕 먹어요. 탈고하면서 아무런 생각이 안 들었다는 게 큰 문제인데 문제를 문제로 인식조차 못하니 대책이 없는 것이라며 그냥 어그로 끌려고 쓴 제목인가요? 라고 탄식했다. 6일 사진 커뮤니티인 SLR 클럽에도 현직 욕먹는 기레기 상황이라네 유라는 제목으로 캡처 사진 한 장과 함께 동일 기사에 대한 글이 게재됐다. 해당 글에는 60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추천 인기글에 올랐다. 해당 게시글에도 커피 마시면서 내리다가 뿜었네요. 아오, 반전의 반전이네요. 그냥 참담합니다. 기레기들 저런 기사 쓰고 돈 받나? 저런 건 경고하고 몇 번 쌓이면 쫓아내야 한다. 어처구니 없네 등 참담하다는 반응 일색이다. 해당 기사에서 문제의 소지가 있는 지점은 낚시성 제목과 맞춤법으로 요약된다.
박서진 막내 동생이라는 제목만으로도 이미 많은 독자들은 박서진이라는 사람의 막내 동생이 마취 사고를 당해 사망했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기사에선 그의 실제 동생이 아닌 반려견을 떠나보냈다고 보도했다. 정상적인 발제라면 박서진, 애완견, 박서진, 애완견 백설기라고 발제했어야 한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맞춤법, 띄어쓰기, 도 논란의 중심에 섰다. 맞춤법상 매체가 뽑은 제목 중 막내 동생은 막내 동생으로 표기하는 게 맞고 애교 많은도 애교 많은으로 써야 하며 미안해하고는 띄어쓰기 맞춤법상 미안해하고로 쓰는 게 맞다. 비판 댓글과 함께 해당 기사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논란이 되고 있지만 해당 매체는 기사에 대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있다. 반면 같은 날 다른 매체들은 박서진 의료사고로 사망한 반려견 추억, 우리 집 막내딸, 매일경제, 박서진, 박서진, 반려견, 병원 실수로 무지개다리 건너, 머니투데이, 박서진, 병원 마취 실수로 반려견 떠나. 좋게 마무리, JTBC, 박서진, 병원 마취 실수로 반려견 무지개다리 건넜다. 의사 울며 사과, 뉴스1, 박서진, 반려견 의료사고 마무리. 수의사 눈물로 사과, 스포츠 경향 등으로 보도했다. 한자어를 다른 한자어로 표기해 망신을 당한 경우도 있었다. 앞서 오일보는 지난달 13일 LG 트윈스의 한국 시리즈 우승 기사를 LG의 우승 한 풀어준 명장 염경엽 감독 우승 압박 사실 많이 부담스러웠다. 승장 인터뷰라는 제목으로 보도했다. 하지만 문맥상 한자어는 한이 아닌 한이 들어가야 했다. 당시 해당 기사를 접한 누리꾼들은 아이고 기자야 모르면 그냥 한글로 써라라며 아니며 기자의 심오한 뜻이 담겼나? 수준 보소, 데스크 감수 안하고 노냐? 기자는 잘 빨기만 하면 됨 등 해당 매체와 기자를 싸잡아 비판했다. 논란이 일자 매체는 한자를 한으로 수정 조치했다. 지난달 15일에는 국영통신 매체 오뉴스에서 광화문 새 현판 공개 소식을 보도하면서 흰 바탕에 검은 문화광은 역사 속으로 새 현판 15일 공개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다. 서울 종로구 소재의 광화문을 전혀 다른 한자로 표기한 것이다. 기존 현판은 흰 바탕에 검은 글씨에 광화문 한글로 돼 있었으나 새 현판은 검은 바탕에 금빛 글씨 한자로 변경됐다. 통상 한글 현판은 좌측서 우측으로 쓰고 있지만 한자로 된 현판은 반대로 우측서 좌측으로 쓰고 읽는 게 관례다. 심지어 해당 기사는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등 문을 뜻하는 문이 아닌 글을 뜻하는 문으로 표기해 더 입길에 올랐다. 폭염, 위생 문제 등으로 구설에 올랐던 2023 새만금 세계잼버리 대회 등 사회 여론에 대해 정반대의 기사를 내는 경우도 있었다.
앞서 지난 8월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했던 세계 잼버리 대회를 두고 한 매체는 텐트 생활했던 새만금 그리워 서울 곳곳 즐기는 잼버리 참가자들 현장 르포라는 기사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 해당 기사엔 새만금 폭염으로 힘들었지만 좋은 경험이었다. 스카우트 대원들이 경복궁을 둘러보고 뮤지컬 관람까지 했다. 인천대학교 숙소가 크고 아름다웠다는 이탈리아 대원의 소감과 함께 텐트 생활했던 새만금이 그립다. 캠핑 경험을 많이 하지 못해 아쉬웠다고 보도했다. 간척지를 메워 빗물이 빠지지 않았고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자 400여 명이 발생하는가 하면 조직에서 제공한 달걀에서 곰팡이가 발견되기도 했다. 또 일부 남녀 공용 화장실과 샤워장 등 편의시설 문제와 함께 태국인 남성 지도자가 여성 샤워장에 들어갔다가 성범죄 논란도 불거졌다. 또 운영 과정서 전북도 도지사 김관영 및 여성가족부 김현숙 장관, 행정안전부 이상민 장관 등 수장들의 부적절한 대응이 도마에 오르며 질타를 받기도 했다. 익명을 요구한 전직 언론사 간부 출신 인사는 언론들이 자체적으로 자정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데 기사 클릭 수가 많아질수록 광고비도 올라가기 때문에 유혹을 떨칠 수도 없는 게 현실이라며 가끔 눈살이 찌푸려지는 기사를 접할 때마다 안타깝다고 말했다. 이 인사는 매체 유입 환경이 오프라인서 온라인, 온라인서 모바일로 급격히 변하면서 소비성 기사들이 많아지는 것도 문제라며 한국기자협회 등 각 매체사마다 가입돼 있는 협회 강령 등을 제대로 준수해야 한다고 조언했다.